우리가 어저께 봤던 1절에서 15절까지는 욥이 과거의 영광과 영광의 자신의 모습과 비교하면서 세상의 비웃음거리, 종에게까지 비웃음거리가 된 자신의 처참한 모습에 대해서 굉장히 참담한 심정을 드러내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16절에서 마지막 31절까지의 내용은 육신의 고통도 고통이지만 그것과 함께 찾아오는 정신적인 또 영적인 고통에 더욱더 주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 내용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에서 욥은 앞에 11절의 내용과 비슷한 내용을 언급하면서 육체적 고통보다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는 어떤 생각으로 인하여서 더 힘들어하고 있죠. 11절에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어저께 함께 봤던 내용인데요. 이는 하나님이 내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심으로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라 라고 고백했던 욥이 19절과 20절에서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를 티끌과 재같게 하셨구나. 20절에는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는도다 라고 욥이 고통스럽게 기도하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욥은 지금의 자신의 상황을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인해서 그것이 나에게 정말로 비참하구나 라고 생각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욥은 이전에도 이런 고통 가운데 있는 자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빨리 빨리 뭐든지 결정을 내 주십시오, 빨리 판결을 내 주십시오 라고 여러 번 간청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응답을 욥은 계속해서 받지 못했죠. 대표적으로 19장 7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욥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라고 욥은 하나님 앞에 한탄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고난에 빠진 성도가 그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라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한 번 기도한 것도 아니고 오랫동안 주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신다고 생각이 드는 것만큼 상당히 절망감에 사로잡히는 것도 사실은 없죠. 도대체 왜 나에게 이런 고난과 고통이 찾아옵니까? 라는 질문에서 왜 하나님은 나에게 침묵하에 계시고 왜 내 기도에 응답해 주지 않으십니까? 라는 질문이 사실은 이제 더 고통스러워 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욥은 자신의 고통스러운 형편을 잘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이 없는, 여전히 침묵하고 계시는 하나님께 항의라고 할까요? 그런 항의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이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욥의 신앙적인 무지와 한계가 욥으로 하여금 이런 영적인 의문과 번민에 휩싸이게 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보여주는 욥의 한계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세 친구와 마찬가지로 인과응보적인 가치관에서 여전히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삶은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았고 내가 신앙적으로도 또 하나님 앞에 정말로 믿음 안에서 산다고 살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시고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는가? 어떻게 보면 세 친구가 욥을 정죄했던 내용과 비슷한 내용의 그런 항의를 욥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친구에게 욥이 계속해서 변론하고 항변했던 내용을 도리어 욥이 가지고 있는 그런 한계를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억울하고 비통하고 이해할 수 있는 영적인 고통을 욥은 하나님께 항변하고 있는 겁니다. 또 두 번째로는 이러한 한계로 인하여서 파생된 것이죠. 이러한 이유로 인하여서 욥은 끝까지 인내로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전적인 신뢰 또 순종의 자세를 유지해야 되는데 그런 모습보다는 이제 조금씩 불평과 불만이 계속해서 드러내고 있는 신앙적 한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26절 말씀에 보면 내가 복을 바랬더니 화가 찾아왔고 광명을 기다렸더니 흑암이 왔구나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떠나버리고 아무도 도움도 기대하기 힘든 절망적인 상황, 더구나 억울하게 죄인으로 몰려서 온갖 수치와 모욕을 지금 당하고 있는 지금 이 시간, 정말 참기 힘든 비참한 상황. 어떻게 보면 욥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우리의 모습입니다. 확실히 깨달을 수 없으나 분명히 존재하는 하나님의 의로우신 섭리를 끝까지 인내하고 순종하며 확신 있게 소망하는 모습, 이런 모습을 끝까지 견디고 견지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욥은 지금 하나님 앞에 항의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은 누구의 모습도 아니고 우리의 모습이고 내 자신의 모습이죠. 왜 하나님은 빨리 나의 기도에 응답하지 아니하시는지, 지루하고 지겹고 힘들고 여전히 아프고 나의 상처는 치유되지 못하고 있고 여전히 싸움은 지속되고 있고 이 힘들고 어려운 싸움이 언제 끝날는지, 왜 악한 자들이 세상에서 더 득세하고 있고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나라는 더 흑암의 권세 아래 눌려가고 있는지 때론 암담하고 가슴이 찢어지는 듯 하기도 합니다. 어떨 때는 기도하다가 기도가 나오지 않을 만큼 가슴이 찢어지는 아픔을 느낄 때도 있는 것이 또 사실 우리의 마음이고 우리의 모습이기도 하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욥을 회복해 주셨듯이 우리도 회복해 주시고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귀한 기도의 응답이 갑절로 내려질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마다 생각나는 성경 구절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시편 34편 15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시는도다. 베드로전서 3장 12절 말씀에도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귀 기울이시는도다. 더욱더 힘을 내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에스겔서 36장 36절과 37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시죠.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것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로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내가 이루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니라. 자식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기도해야 한다. 기도하라. 기도하라. 기도하는 자에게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그 의인의 간구에 귀 기울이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의인의 간구는 결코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않는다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이 실현될 때까지 인내하고 기도하기를 그치지 말고 끝까지 신뢰해야 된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들은 우리가 기도할 때에, 바로 여러분들이 이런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 응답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이 자리에 기도하러 나오신 우리 성도들이 귀한 것이죠. 이 자리에 함께 우리 성도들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 가운데 회복시키시고 우리에게 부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욥은 계속되는 고통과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지겹고 그런 어려운 고난 가운데 마음 아파갖고 하고 있고 회복시켜 주시지 않고 기도에 아직까지 응답하시지 않는 그 하나님 앞에 항의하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주여, 때로는 이것이 우리의 마음이고 우리의 상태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의 연약함을 놔두고 고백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오니 주여 속히 응답하시고 주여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에 아버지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기를 그치지 않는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며 기도할 때에 주여 욥을 회복시켜 주셨던 주의 은혜가 이 자리에 함께 있는 저희들에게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기도에 주여 응답하시며 갑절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함께 나있는 모든 성도들 앞에 주의 복과 형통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